누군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가족은 왜 때론 나를 가장 아프게 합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형제자매를 끊어라. 애착을 끊는 자만이 자유로울 수 있다. 이 말에 많은 이들이 놀랍니다. 우리를 가장 사랑해줬던 형제자매를 왜 끊으라고 하신 걸까요? 이 영상은 그 깊은 뜻을 담아 당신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끊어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우리 삶에서 가장 오래된 인연, 그건 다름 아닌 형제자매입니다. 어린 시절 밥을 나눠 먹고 장난감을 두고 싸우며 같은 부모 밑에서 자란 유일한 동반자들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재산 문제가 얽히고 부모님 간병 문제가 생기면서 가장 가까운 그들이 가장 깊은 상처를 주는 이로 바뀌는 걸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럴 때 마음속에 울리는 말, 가족이기에 더 미운 거야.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인연은 만남도 헤어짐도 인연이다. 그 인연에 집착하는 자는 괴로움을 면치 못하리라. 형제자매를 내 사람이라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그들에게 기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대는 실망을 낳고 실망은 미움으로 바뀝니다. 부처님의 제자 비구 아난다의 고백. 아난다는 부처님의 사촌동생이었습니다. 가장 가까이서 스승을 모셨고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초기 수행 시절 아난다는 자주 흔들렸습니다. 형님 같은 부처님께 더 잘 보이고 싶었고 다른 제자들과 비교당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부처님은 어느 날 아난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의 사촌이 아니다. 너는 나의 제자일 뿐이다. 피보다 더 짙은 인연이란 수행의 길을 함께 걷는 것이다. 그날 이후 아난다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부처님을 소유하려 했던 내 마음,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장애물이었구나. 이처럼 가까운 인연도 거룩한 길에서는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에게 매여 있나요? 오랜 세월, 수십 년을 살아오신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엔 끊지 못한 매듭 하나가 있지 않으신가요? 형제자매와의 오해, 말 한마디 섞지 않고 수십 년 흘러간 관계, 남보다 더 멀어진 피부치. 그런 마음이 남아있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그 인연에 매여 있는 겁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는 것도 혼자요, 죽는 것도 혼자다. 모든 인연은 스쳐가는 구름일 뿐이다. 이 말을 듣고 어떤 분은 외롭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외로움은 남에게 얽매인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나를 몰라줘서 괴로운 것, 내 마음과 다르게 살아서 화가 나는 것, 이 모든 감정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남을 소유하고픈 마음에서 나옵니다. 형제자매를 끊는다는 건 사람을 끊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얽힌 나의 기대와 집착을 끊는 것입니다. 삼십 년 동안 말하지 않은 형제의 사연입니다. 경북 어느 시골에 사는 박영수 가명님. 올해 일흔셋이 되신 그분은 삼형제 중 둘째였습니다. 막내와는 어머니 유산 문제로 삼십 년 넘게 말 한마디 섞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도 제사에도 서로 외면했죠. 하지만 몇 년 전 막내가 암 진단을 받고 입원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 박영수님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병원으로 찾아갔습니다. 그 자리에서 막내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형, 나 진작에 미안했어. 그때 우리가 서로 그냥 조금만 내려놓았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그날 이후 두 분은 이전보다 더 자주 웃으며 통화했고 막내는 일 년 뒤 세상을 떠났습니다. 영수님은 그때 말했습니다. 형제로서 다시 만났다는 게 고마웠다. 그러면서도 너무 늦게 끊었고 너무 늦게 다시 묶었다. 끊는다는 건 미움이 아니라 비움이다. 불교에서 말하는 끊는다는 말, 그건 단절이 아니라 집착을 내려놓는 비움의 행위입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렸어. 이 생각을 내려놓는 순간 형제자매 사이에 있던 두꺼운 벽도 사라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이해이다. 사람은 바뀌지 않지만 내가 바뀌면 관계도 바뀝니다. 그 바뀐 마음은 고요하고 평화롭고 따뜻합니다. 지금 그 마음을 끊고 비워라. 형제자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슬픔을 안고 살아오셨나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한 가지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들을 미워하지 마세요. 그 대신 그들에 대한 기대와 서운함을 놓아주세요. 그때 비로소 진짜 형제자매가 다시 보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세요. 나는 나의 등불이다. 형제자매도 자식도 부모도 아닌 오직 나의 마음이 나의 주인이다. 이 말이 여러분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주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